안녕하세요. 저는 BERAP 회장 융합보안학과 이사학번 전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BERAP의 이제 B는 한자 날비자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높이 올라가다 혹은 뭐 비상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계기라기보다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힙합 동아리를 하기도 했고 조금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점이 많겠다 싶어서 BERAP 회장을 맡아서 다 같이 소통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싶어서 맡게 됐습니다. BERAP은 이제 보통 주로는 교내 공연을 하고 있고요. 외부에서 행사 섭외가 오면은 외부에서도 공연을 하고 있긴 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그 작년 오순절 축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대학교에 와서 처음 공연을 해본 거기도 했고, 뭐 고등학교 때도 경험이 있긴 했지만 제대로 된 무대에서 제대로 된 음향 장비를 갖추고 공연을 한 건 처음이기도 했고, 이제 에타 게시판 등에도 조금 글이 올라오면서 공연 동아리로서의 좀 본분을 다한 공연이 아니었나 싶어서 인상 깊었습니다. 외부 공연은 사실 한 번밖에 해보지 않았지만 그래도 저녁 시간대 가족들끼리 뭐 행사를 즐기고 있는데 그 앞에서 같이 노래를 부르고 공연을 하니까 뭔가 평화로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인상 깊긴 했습니다. 저는 지금 GGM 크루라는 힙합 크루를 좋아하고 있고요. 조금 좀 날것의 맛을 그대로 보여주는 힙합 크루여서 좀 시원시원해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혁신적인 앨범인데 그 CK님의 Public Enemy가 사운드가 미쳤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BERAP이 DMZ나 치즈스틱 같이 다른 공연 동아리에 비해서 무대의 완성도가 조금 떨어진다라고 제 스스로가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조금 체계화를 시키려고 해요. 그 뭐 동선이라든지 제스처 그런 작은 하나하나를 다 체계화시키고 약속되어 있어야지 무대의 완성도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냥 랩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자체 그런 완성도를 크게 보고 생각하고 소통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려고 합니다.
지금은 모집이 마감이 됐고요. 아마 동아리 엑스포 끝나고 한 번 더 모집을 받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좋은 점은 역시 일단 만약에 조금 관심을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BERAP(비랩)에 들어오면 확실히 관심은 조금 더 잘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이제 BERAP(비랩)이 제가 회장을 맡으면서 더욱 소통하고 더욱 무대 완성도를 높여서 이제 이름 그대로 날 비자처럼 비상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